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There's a new day to wash away the pain. There's a new day to take away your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 the rain. Darling, you've got to keep holding on through the night, 'cause I promise you this: if you try to get some sleep, if you give up the fight, if only just for a bit, there's a new day to leave behind your trouble. There's a new day.
에라이씨.
어제 저수지에 저랑 지인분 두 분, 총 3명이서 낚시를 했는데 이 자리에서만 붕어가 나왔습니다. 실력 탓도 있겠지만 <laughs> 그래서 혹시나 몰라서 오늘은 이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이렇게 9치급 두 마리 만나셨고요. 허리끝까지는 나온다고 하는데 오늘 밤에 조금 더 큰 녀석이 나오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붕어는 예쁘네요. 체고가 조금 아쉽다, 그죠? 그래. 저는 4자처럼 가네.
여유롭네.
그렇네요.
선비네. 선비붕어네, 선비붕어.
와.
딱 20, 29, 28, 뭐 고래반.
안녕하십니까, 보통의 존재입니다. 저는 지금 의성에 위치한 한 소류지에 나와 있고요. 보통 의성하면 토종터 소류지를 많이 떠올리죠. 그런데 저는 의성에서 몇 안 되는 외래종이 서식하고 있는 베스터에 나와 있습니다. 어제 이곳으로 들어와서 지금 1박 낚시를 진행한 상태이고요. 최상류 쪽에 자리를 잡고 하룻밤 낚시를 진행을 했다가 붕어 얼굴을 보지 못하고 오늘 하룻밤 더 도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옮겼습니다. 사실 이번 낚시는 제가 평소에 친하게 지낸 선배님들 얼굴도 오랜만에 뵙고 그렇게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려고 왔는데 하룻밤 꽝 치고 보니까 이 도전 정신이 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중전을 들어왔어요. <laughs> 약간 지난번 출조 때랑 거의 지금 상황이 비슷한데요. 지난번 출조 때도 하룻밤 꽝 치고 좀 상황을 변경해서 손맛을 봤는데 오늘도 지난번처럼 이렇게 변화를 줌으로 인해서 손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대편성은 오늘 욕심내서 총 15대를 펼쳤습니다. 어젯밤 같은 경우에는 최상류에 앉아서 저수지에 자생하고 있는 말풀 언저리를 공략했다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말풀 사이사이에 자연적으로 형성되어 있는 포켓을 공략을 했습니다. 수심도 많은 변화를 줬어요. 어제는 한 메다 50 내외로 공략을 했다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2m 내외의 수심을 공략을 했습니다. 미끼는 어제와 마찬가지로 옥수수와 글루텐 사용할 예정이고요. 이곳이 배스가 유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아직 배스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고요.
토종터였다가 배스가 유입됨으로 인해서 이 붕어들이 경계심이 높아졌는지 입질 형태가 굉장히 빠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총알, 흔히 얘기해서 총알 입질이라고 하죠. 좀 빠르고 지저분한 입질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오늘은 그 입질을 얼마나 빠르게 파악하고 제대로 된 챔질 타이밍을 가져가는 것이 관건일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 간절함을 가지고 열심히 집중해서 밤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직 해가 넘어가려면 시간이 조금 남았거든요. 근데 찝을 미리 밝히고 밤낚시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밑밥 뿌려 보겠습니다. 물색이 너무 맑아요. <laughs> 사실 어제 낚시를 하고 아침에 이렇게 포인트 이동을 하면서 보니까 밑밥이 남아 있는 것이 그대로 보이더라고요. 야, 그래서 오늘도 밑밥을 뿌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오늘은 어제랑 포인트 공략법이 조금 달라요. 지금 깊은 수심 때 수초 사이사이를 공략을 하기 때문에 밑밥이 어느 정도 효과를 발휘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좀 넓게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광범위하게 붕어들이 회유하다가 조금 더 머무를 수 있도록 밑밥 작업을 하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많은 분들께서 공감하시겠지만 이 낚시의 재미라는 것이 씨알 좋은 붕어 낚는 것도 있겠지만 이렇게 준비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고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가 이 낚시의 또 다른 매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찝을 이제 거의 다 밝혔고요. 포인트를 옮기고 나니까 같은 저수지 안에 있지만 완전 이제 다른 낚시를 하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어요. 지금 좋은 씨알 붕어 만나면 좋고요. 못 만난다고 해도 이렇게 조용하고 풍광 좋은 곳에서 하룻밤 보낸 것으로 만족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빠한테 인사해. 안, 해, 가, 끊어.
네, 이틀 만에 붕어 한 마리 만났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방금 재보니까 <laughs> 29.5 나오네요. 아쉽게 월척은 안 되지만, 야, 진짜 반갑습니다, 붕어. <laughs> 와이프랑 아들이랑 영상통화하고 있는데 찌가 좀 들려 있어가지고 좀 있다 보니까 살금살금 이동하더라고요. 챔질했더니 이런 예쁜 붕어 나왔습니다. 우와, 힘쓴다 힘쓴다. 와, 찌올림. 우와, 힘이 안 빠져 형님. 오. 야, 붕어 진짜 예쁘다. 와, 드디어 나왔다. 씨. 자, 월척 한수 나왔습니다. 와, 찌올림도 좋았고 잡혔는지 모르겠다. 붕어가 와, 지금 어두울 때 봐도 진짜 예쁘네요. 와, 한 허리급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계측해 볼게요. 야, 이게 말풀 속에 있던 붕어라 가지고 채색이 진짜 좋네요. 와, 34.5. 와, 붕어 진짜 예쁩니다. 힘도 정말 좋고, 아, 깜짝 놀랐네요 진짜.
와, 이게 안 나오네. 네, 한 마리 더 나왔습니다. 야, 안개가 쫙 깔리더니 안개 사이를 뚫고 찌가 올라오네요. 한 9치급 정도 됩니다. 내일 낮에 연락드릴게요. 확실하게. 네.
아니, 전화만 하면 입질 오네요, 진짜. 아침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자, 야, 수초밭에 사는 붕어라서 채색이 진짜 예뻐요. 네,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안개 낀 풍경이 굉장히 멋지죠? 철수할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붕어가 한 마리 더 나와줬어요. 어제 밤부터 시작해서 입질은 굉장히 골고루 받았어요. 이쪽 일단 우측 제일 큰 녀석은 여기서 나왔고요. 그 다음 저기 보이는 구멍에서도 입질을 받았고, 그 다음 아침에는 여기 정면에서 받았고요. 그리고 어제 새벽에는 또 좌측편에서 입질을 받았습니다. 보통 낚시하다 보면 한두 군데에서 이렇게 집중적으로 입질을 받는 경우가 많은데 골고루 이렇게 입질이 들어와 주니까 굉장히 긴장되는 하룻밤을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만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다행히 둘째 날 자리 옮기고 이렇게 예쁜 녀석들로 손맛 보고 갑니다. 제가 딱 바라는 붕어가 이 붕어였습니다. 야, 채색이 진짜 예쁘지 않나요? <laughs> 34.5cm. 야, 멋진 월척 붕어입니다. 아유, 밤새 살림망에 넣어놨더니 요 인물이 좀 상했네요. 어제 밤에 좀 많이 설치더라고요. 야, 네, 예쁜 붕어로 손맛 보고 철수합니다. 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야, 야, 야. <laughs> 이 녀석도 뭐 한 나머지 세 마리는 모두 다 이제 9치급이에요. 붕어들 예쁘죠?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으쌰샤. 잘 가라. 오, 빠르다. 자, 잘 가라.
야, 이렇게 저 혼자였다면 이렇게 물색 맑은 곳을 아마 도전할 생각을 못했을 것 같아요. 지인분들과 함께 2박 3일 재밌게 낚시하고 푹 쉬다가 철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